자, 삼 학년 재학생 수가 오백 명인 같은 지역 새 고등학교 에이비씨의 삼 학년 학생의 수학 성적 분포가, 어, 다음과 같이 각각 정규 분포를 이루고 있다랍니다. 자, 이 정규 분포 곡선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, 어, 옳은 것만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기역 먼저 봐주시면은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B고등학교보다 A고등학교에 더 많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B고등학교 보시고 A고등학교 보시는데 지금 X축이 점수란 말이야, 그치? 그리고, 어, 여기 뭐 높이라고 할까요? 높이는 이제 학생 수가 되겠죠. 그랬을 때, 어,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뭐, 어, 성적이 높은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고, 그 아이들이 지금 A가 더 많냐 B가 더 많냐라는 건데, 어, A가 더 많이 있는 것을 그래프에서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기역 맞고요. 자, B고등학교 학생들은 평균적으로, 평균적으로 A고등학교 학생들보다 성적이 더 우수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지금 보시면은 A 그래프도 그렇고 B 그래프도 그렇고, 어, 육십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. 그래서 A의 평균도 B의 평균도 육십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그러면 B고등학교 학생들의 평균이 A고등학교 학생들의 평균이랑 같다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. 그 다음 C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C 고등학교 디귿이죠. C 고등학교 학생들보다 C 고등학교 학생들보다 B 고등학교 학생들의 성적이 더 고른 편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고르다라는 것은 산포도 퍼짐의 정도를 보는 거죠. 그렇다는 얘기는, 어, 더 적게 퍼졌다, 예, 더 고르다라는 것은 더 적게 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C 고등학교 학생들보다 B 고등학교 학생들이 더 적게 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보시면은 C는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어, B는 C에 비해서 그래도 좀 좁다라는 거죠. 그렇다는 얘기는 성적이 더 고른 편이다. 예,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는 거 확인하시면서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.